어느 날 우리는 귀신을 부르는 법을 알게 되었다. 새벽 두 시 촛불을 켜고 동그랗게 놓은 다음 집안의 모든 불을 끈다. 촛불 안에 별을 그려 소환진을 완성한다. 소환진에 둘러 앉는다. 그리고 주문을 외운다. 분신사바, 분신사바, 빵상, 빵상, 끼랑까랑.
야, 그 주문 맞냐? 뭔가 이상한데?
조용히 해! 이렇게 하면 귀신이 온다고 했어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망치로 소환진을 있는 힘껏 다섯 번 두드린다.
오, 무서워. 진짜 귀신 나타나는 거 아니냐, 왈왈? 에이, 귀신은 무슨 귀신이야?
잠깐! 모두 조용. 귀신이 온 소리가 들려. 귀신이 왔다!
아니, 새벽에 뭐 한다고 쿵쿵대는 거예요? 좀 조용히 합시다! 에이, 진짜! 이놈의 층간소음!